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황금알의 꿩먹고 알먹고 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어느새 벌써 금요일이 됐어요. 요즘에 날씨 많이 쌀쌀하지요. 근데 오늘만 잘 또 이겨내시면 주말 편안하게 좀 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무리 잘 하셔야 되겠죠. 다음 주를 위한 오늘의 꿩먹고 알먹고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시장 오늘 움직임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은데 또 뭔가가 아쉬움이 상당히 많은 시장이기도 합니다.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이 그냥 크게 떨어진 종목들이 꽤 많이 보이거든요. 어, 특히 뭐 반도체 장비주들 쪽에서는 전체적으로 조금 좋지 않은 모습들이 보여져서 차익실현성 매물들이 나오는 업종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점도 참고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더 구체적인 시장 이야기들은 저와 친구가 되시면 여러분들 소식란에 꼬박꼬박 꼬박꼬박 올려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공개방송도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샵 이공삼사 번호로 김성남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오늘 뭐 시장 내용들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도 살펴봐야 되겠는데 어쨌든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들 어떤 내용이 있는지 또 어떤 이슈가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그렇게 소개를 해드렸던 최근 종목들 움직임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하죠. 자, 엊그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첫 번째 종목부터 보도록 하면은 음, 지금도 계속 올라가네요. 그죠? 어, 해마로 푸드 서비스, 불과 엊그저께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. 좋은 모습들 벌써 뭐 이제 뭐 팔 퍼센트라고도 볼 수 있고요. 음, 좀 시장 움직임들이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. 뭐 지금 음봉이 한 삼 일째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타이밍만 잘 잡으면, 제가 특히 말씀드리지만 초보자분들, 직장인분들, 연세가 많으신 분들 천천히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. 근데 뭐 이, 삼 일 만에 팔 퍼센트면 너무 나쁘지 않잖아요. 그죠? 이제 목표가까지 좀 빠르게 올라가면 좋은 모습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종목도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할게요. 어, 이 종목은 어제 말씀드렸던 쌍방울과 약간 맥을 같이 합니다. 그래서 화장품 주들이 앞으로 어쨌든 이십삼 일 날 그죠? 한중정상회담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좋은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감에, 하지만 제가 뭐 이미 코리아나는 말씀을 드렸었으니까 하고 어제는 쌍방울을 말씀드렸죠. 쌍방울도 오늘 조금이지만 좀 올라갑니다. 뭐 좋은 모습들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으니까 현재 십 퍼센트 수익 뭐 좀 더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. 다음 주 초까지 말이죠. 자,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꼭 먹고 알 먹고 종목도 살펴봐야 되겠죠. 오늘은 과연 어떤 종목일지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부터 봐보도록 할까요? 육십 주년, 바로 이 회사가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설립이 된 회사예요. 그래서 이제 육십 주년이 됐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, 우리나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는 어, 식품 첨가물. 사실 여러분들 뭐 대형마트 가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. 그죠? 어, 그리고 이제 일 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편의점 어, 이런 음식 많이 이렇게 사다 드시는 분들, 뭐 도시락도 많이, 그죠? 혜자스러운 그런 도시락도 많이 사다 드실 텐데, 이런 모든 제품들, 그다음에 과자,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박카스 한 병, 뭐 이런 비타 오백 등등등등의 모든 제품들의 식품 첨가물이 이제 들어갑니다. 식품 첨가물. 근데 그것들이 뭐 어느 정량 정도까지는 뭐 인체에 그렇게 크게 뭐 무해한 그런 정도이고, 오히려 뭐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. 무리하게 먹으면 뭐든지 안 좋은 거죠. 어쨌든 어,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 대형마트에 가도 대다수의 제품에는 다 들어가져 있으면서 그런 부분들에서 어, 원로 의약품이랄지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여기까지 얘기해도 아, 어떤 회사인지 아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. 예, 공부를 많이 해놓으시면 쉽죠. 자, 두 번째 키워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키워드는 뭐가 나왔나요? 안정적 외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꾸준하게 이제 나오고 있는 회사인데요. 바로 그 어, 어떤 연결되어 있는 회사들 내지는 고객사가 워낙에 탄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엘지생활건강 뭐 대단하잖아요. 해태제과 어, 여러분들 뭐 과자 많이 또 드시고 혹은 아이들도 많이 어, 찾는 그런 회사이기도 하고요. 그다음에 뭐 동아, 오츠카 뭐 이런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이 회사의 고객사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키워드 봐보도록 하죠. 세 번째 키워드는 실적 바닥. 이제 사실 실적이 최근에 별로 안 좋았어요. 왜요? 일본 때문에요. 예, 그래서 일본 수출 규제 뭐 이러한 부분들로 어, 조금 안 좋았던 것들이 이제 조금씩 이제 어, 대체품으로서의 부분들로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그러한 부분들 좀 수혜를 받아볼 수 있을 것이라고 좀 됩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 실적적인 부분들의 증가세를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, 최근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일주일 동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집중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차트 살펴보도록 할까요? 네, 보여주세요. 음. 자, 횡보를 많이 해요. 횡보하는데도 좀 우리는 어차피 한 번만 툭 튀면 돼요. 여기 이렇게 딱 여기서 사서 여기서 딱 먹고 나오면 되잖아요. 그죠? 뭐 하려고 뭐 애터지게 한 달, 두 달, 석 달씩 들고 갑니까? 그죠? 어, 먹고 나오면 딱 됩니다. 자, 그런 부분들에서 최근 일주일간 요 기간 동안에 외국인의 집중적인 매수세가 매집 부분으로 들어오고 있다. 거래량이 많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 매수세는 주로 외국인 위주의 매수세라고, 매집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종목인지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할까요? 종목 열려라 참깨 따단 보락. 네, 보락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차트 보면서 설명을 줘 보도록 하죠. 자, 이제 우리 매수 포인트만 잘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수가는요, 이천팔십 원부터 이천팔십 원부터 이천 원까지, 이천팔십 원부터 이천 원까지 이렇게 또 분할 매수 접근 좀 봐보도록 하고요. 어, 목표가는 이천삼백 원, 뭐 한 번만 툭 튀면 이제 수익 실현 딱 하고 또 현금 들고 또 다음 종목 기다려보고 얼마나 좋아요, 그죠? 손절 라인은 천구백오십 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락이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알먹고 종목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 알먹고 종목. 자, 여러분의 첫사랑과 연관이 있을 수도 있는 그 종목입니다. 궁금하시죠? 첫 번째 키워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회사 뭐 중국이라고 나왔는데요. 일단은 어, 법인이 홍콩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홍콩의 법인을 가지고 있는 중국 회사라고 볼 수 있겠는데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로서 진주 광택 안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전에 어, 홀딱 반하셨던 그녀 얼굴에서 광채가 났던 그녀 알고 보면 화장빨, 그죠? 진주 안료 이렇게 반짝반짝 어 이렇게 펄 들어가고 자동차도 그죠? 이렇게 어 이 도료 그 색깔에 따라서 십만 원 더 비싼 차가 있어요. 똑같은 차인데 그게 이제 진주 펄 같은 게 들어가져 있는 차들 있죠. 흰색이면서 뭐 그다음에 장난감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펄 같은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요러한 어 진주 광택 안료를 어, 취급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녀 화장빨. 네, 좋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 키워드 살펴봐 보도록 하죠. 두 번째 키워드 이십삼 일. 요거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거, 그리고 아까 코리아나 말씀드렸던 사항하고 똑같습니다. 한중 간에 또 좋은 이야기가 잘 나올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, 우리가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두 분이서 뭐 싸우시겠어요? 뭐 좋은 얘기 어 하시려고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? 우리에게 성탄 선물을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이렇게 좀 좋은 소식들 나오게 된다라면 아무래도 이제 중국과 연관되어 있는 기업 내지는 중국 기업, 국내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키워드 봐보도록 하죠. 자, 세 번째 키워드는 바로 미중 무역 합의. 자, 여기서요, 한국 기업이 수혜를 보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동안 억눌려 있었던 중국 어, 기업들이 확. 그래서 우리가 미중, 한, 어, 미중 무역 합의 어쩌고저쩌고 했을 때 어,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던 중국 기업들 확 튀었던 적들이 있었죠. 그런 포인트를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어떤 회사인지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이제 어때요? 어, 거래량을 한 번씩 툭 툭 치는데 아주 확 하고 올라가지를 않았어요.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중 무역 협상 부분들에서는 한 번 정도씩 툭툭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나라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십삼 일 날 좋은 소식이 나온다라면 아마도 조금 더 긍정적인 소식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선을 이렇게 쭉 그어보면은 이제 수렴되고 있어요. 삼각 수렴인데 한 번 위로 뚫리게 되면 이 기간만큼 내지는 요 길이만큼을 상승한다라는 이제 우리가 뭐 차트 분석을 많이 하기도 하죠. 그러니까 한 번 정도 뚫리기만 하면 이제 상승할 수 있을 거다. 요번 이슈로 인해서 올라가게 된다라면 좋은 그런 포인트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어떤 종목일지 자, 지금부터 한번 봐봐야 될 텐데, 자, 그죠? 어, 그녀를 한눈에 반하게 만들었던 어, 진주 펄. 자, 어떤 회사일까요? 자, 바로 이 회사입니다. 네, 바로 컬러레이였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까요?
네. 자, 어쨌든 지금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올라갈 때 이제 거래량을 좀 만들고 있죠. 내려올 때는 지금 거래량 줄이고 있어요. 그만큼 매집이 이뤄지고 있는 구간이고 악성 매물들을 좀 없애고 있다. 그리고 앞쪽에서, 저 앞쪽에 있죠. 요 길이, 제 팔이 좀 짧습니다만 요 앞쪽에서의 어, 거래량이랄지 이런 부분들을 지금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여져요. 그러니까 요 부분들만 돌파되게 된다면 좋은 소식들이 전해지지 있지 않을까. 오히려 이제 추세적인 부분을 상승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조금 관심 있게 보자라는 관점. 자, 그럼 우리 이제 매수가는 천구백오십 원부터 천구백 원 정도까지 분할적으로 좀 접근해 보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. 목표가는 한 번만 튀면 일단은 또 우리 또 매도했는데, 자, 여기서 여기서 요날 있죠. 요날 짱대 음봉 한 번 만들었던 이날, 이날의 이제 거래량 정도를 보시고 만약에 이천이백 원을 갔을 때 요날의 거래량을 뚫고 올라가는 정도의 상승이 나온다. 어, 그런 거래량이 나온다. 그러면 일단 팔지 말고 조금 더, 그러면 이제 이천삼, 사백 원 정도도 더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. 수익률 차이가 많이 나겠죠. 그런 포인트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손절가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. 손절가는 천팔백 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그래서 이제 두 종목 보락과 함께 컬러레이 한번 살펴봤는데요. 어, 포인트는 비슷합니다. 그러면서도 안정적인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좀 잘 해야죠. 그래서 이 황금알의 꿩먹고 알먹고는 우리 초보자님들, 그다음 직장인분들, 그다음에 연세 많으신 분들 좀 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제가 많이 좀 설명을 드리니까요. 요 시간 보실 때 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어요. 다음 주 이제 크리스마스 있고요. 어, 그다음에 십이월 말일 날은 또 휴장입니다. 일월 일일도 휴장이겠죠. 그리고 이제 올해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배당락도 준비되어 있고요. 여러 가지 준비들 하셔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일월 달 준비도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오늘 금요일인데요. 네 시 삼십 분에 엠비엔 골드에서 여러분들께 공개방송 혹은 저랑 친구가 되어 계신 분은 알아서 알람이 갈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또 중요한 이야기들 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인사드립니다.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 저와 친구가 되고 싶다고요? 그렇다면 휴대폰으로 문자를 보내주세요. 받는 사람에는 샵 이공삼사, 보낼 내용에는 김성남 세 글자만 보내시고 전송 누르시면요. 잠시 후 김성남과 친구가 될 수 있는 링크가 옵니다. 그 링크만 누르시면 끝입니다. 아주 쉽죠? 이제부터 주식 투자는 저 김성남과 함께하세요.